전기고문 맞은 그 저 일본 매정 당시에 그 전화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위에 톡 올려놓고 이 저 사각형으로 돼서 나무로 그 밑에 해가지고 그 옛날 전화기지 그게. 그 전화기인데 전기선 하나는 이 여금 손가락에 감고 하나는 이 저 생식기에 감아서 그래서 막 둘러댔습니다. 근데 그거 전기고문 안 당한 사람 모릅니다. 엄청나게 당했습니다, 제가. 집 태워 보니까 굴들판 그 속에 살았수다. 그 속에 살다가 자꾸 이 저 경찰관들이 와서 무조건 동네 사람들을 막 잡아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라산으로 피신을 하게 되는데 한라산으로 피신한 것도 당장 한라산에 간 게 아니라 한 몇 번 조금 올라가서 살다가 조금 올라가서 살다가 하면서 마지막에 한라산 간 겁주. 산에 가서 사는 게 이게 뭐 사람 사는 게 아닙니다. 그 당시는. 먹을 거 없어가지고 거의 굶주리다시피 하고 해병대 지원해서 합격된 사람이 우리 동네 저하고 저 외에 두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서 세 사람이 합격이 됐는데 그 민보단인가 뭐인가 뭐 교육이 있어가지고 옛날 오현중학교 자, 자리 그 삼성열로 쭉 내려가면 오현중학교 그 마당에서 교육을 받아서 해산해서 내려오는데 그 오현중학교 옛날 오현중학교 바로 앞길로 쭉 올라오면 삼성열 아닙니까? 그 길로 올라온 사람은 삼성열 그 골목에 섰다가 산에 같이 갔다 온 사람이 손가락질 해서 저것도 산에 갔다 산에 갔다 손가락질 한 사람은 다 잡아다가 다 죽여버리고 저는 그 당시 저 혼자만 저 관덕로로 해서 돌고 올라왔습니다. 그 길로 올라오지 않고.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좀 그 같이 올라왔으면 저도 죽었을 건데.